차근차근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은 중간에 계단을 건너뛰게 되면은 다시 원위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다시 원위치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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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원래 또 궁화쌤이 워낙 또 잘해주시는 컨텐츠를 제자분하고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내 잘하는 주전공 알지 뭔지. 인물풀이. 음, 음,
<laughs> 지금 대한민국 영화계의 한 역사를 쓰신 분이 계십니다.
음,
바로 과거에 봉준호 감독이 만든 기생충이,
가문이다, 가마.
음.
그쵸, 이 한국 영화계를 흔들었고 세계 영화계를 흔들었던 것처럼.
<laughs>
윤여정.
맞습니다. 바로 오스카 배우 <laughs> 정답입니다.
제 요 퀴즈 맞추기가.
여우조연상을 타셨죠. 윤여정 씨의 이 험난하고 순탄하지 않았던 인생길을 선생님들께서 신점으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몇 살이지? 일단 엄마가 빌고 올게.
네.
아, 사주가 세. 우리 같은 사주. 그래서 이게 따지고 보면 조상의 내력으로 본다 그러면은 집안에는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집안 내력.
음,
그래서 이게 공줄이 내려오다가 끊긴 것 같은데 집안 내력을 본다 그러면 그래서 아마 우리 윤여정 선생님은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아.
네.
어릴 때부터 초년, 중년, 말년이 있는데 지금 이제 말년이죠. 다 고생을 많이 해서 따지고 보면은 이런 사주들이 어릴 때 왔다 그러면 아이고 야 너 중말년 말년에는 잘 살아 소리가 나가는 사주인 거야.
음,
정말 사람들한테 인간들한테 많은 고생해야 되고 그제?
맞아요.
고생해야 되고 또 저기 뭐야 사람들한테 배신배반 당해야 되고 밑바닥부터 시작해야 돼 이분은.
고.
음,
그래서 한 번에 뜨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그러면 이분이 배역을 맡다 보면 맞지? 굉장히 밑에서부터 시작한 거야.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딱 진짜 또 누구랑 말 안 해도 아는 사주다 그지? 남자의 온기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 외로운 사주팔자. 그렇지만 이 외로움을 내 혼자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걸로 승화를 시키면서 간다고 지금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거야.
음, 음,
일로서. 그러면 올해 건강은 어떻습니까? 하면 작년에는 좀 안 좋았는데 올해는 건강이 괜찮다.
네.
올해. 또 저기 뭐야 내 혼자 다 시부리면 안 되니까.
<laughs>
엄마 혼자 다 해무라 다 해무라 하지 말고 이제 니도 이제 한번 때 니도 한번 지켜봐라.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은 중간에 계단을 건너뛰게 되면은 다시 원위치 되는 경우도 있어요.
다시 원위치가.
어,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차근차근 올라가셨어야 했어요. 네.
어,
지금
그리고 또 저기 뭐야 궁금한 거는 이분이 지금 뭐야 오래오래 살겠어요?
네, 오래오래는 사실 것 같아요. 중년보다도 말년이 더 좋으시고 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건강 관리만 조금만 잘, 원래 나이가 먹으면 기본적으로 건강 관리 하시는 건 있잖아요.
네.
그 건강 관리만 좀 하시면은
술, 담배를 좀 끊어야 될 것 같아. 내가 이래 보니까 그거 한다 소리
<laughs>
<laughs> 나와요.
나온다. 그죠?
그러니까 건강 관리.
그래.
그런 것만 좀 이렇게 조심하시면은 오래 사실 수는 있어요.
간 조심해야
네.
자, 그리고 또 제가 어떠한 루머를 입수했거든요. 내년에 이 아카데미 수상식에서 진행을 볼 수도 있다라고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가능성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운기는 올해가 좋아요. 올해가 좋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주저한 게 이게 조금 하는 거라 진행이 됐다가도 약간 좀 뒤로 밀리고 조금 약간 운기는 좀 뒤로 가지 않을까. 그런데 올해에 이분이 뭐든지 해놔야 될 걸 올해 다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문서운도 있고 올라가는 운이 있고, 자, 그럼 뭔가를 하나 사도 되고 새롭게 뭔가 작품이든 뭐든지 자기 골라서 많이 갈 것 같아.
네. 헐리우드 작품을 계약을 오래 해놓은 게 좋겠네요.
그럼요.
오.
그래서 내년에 넘어가면 안 돼. 뭐든지 올해 딱 뭐든지 딱 목에 딱 박아놓고 도장 딱 찍어 놓으셔야 돼.
오.
그러니까 재지 마십시오. 그래서 딱 찍어 놓고 내년에는 뭐야? 올해 했던 걸 내년에 하셔야 돼.
아.
그럼 뭐야? 내년에는 MC를 보겠습니까? 하면 그럼 뭐야?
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아시아계 지금 뭐 동양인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뒤로 빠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보다는 일단은 우리 지금 말년을 빛이 나야 되기 때문에 건강을 챙기면서 올해 뭐든지 살 거는 다 사고 계약할 건 계약하고 할 거 다 합시다.
그렇죠. 그래야 더 잘 되시고요. 대한민국 영화계를 전 세계로 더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분께 윤여정 선생님의 음력 생일로
님 좀 말 좀 많이 했나? 얘 좀 말 많이 안 했다, 그치?
<laughs> 인물은 아니 인물은 엄마 위주로 가는 게
그러면 조금 더 해볼까요?
그렇지. 그래, 그러면
인물이니까는
소견이 있으시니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금 니도 중간중간 치고 들어와.
얹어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래, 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밥을 먹으라고 손가락에 처먹이 줘야 니 처먹니.
<laughs>
네가 알아서 네 밥그릇 네가 챙겨 먹어야지. 어? 안 그래? 어?
이거는 다 통으로 나갑니다.
엄마랑 같이 하니 참 든든하고 좋네요.
니 돈 안 들이고 업어간다.
네.
<laughs>
<laughs>
<laughs> 예, 저기 뭐야, 그거 말년이 좋으니까 우리 집 윤여정 선생님 건강만 잘 챙기면서 올해는 운기가 좋습니다.
네. 네. 네.
문서운이 좋으니까 뭐든지 합격, 사는 거 이렇게 문서 도장 찍는 거 올해는 잘 해놓으시면 다 좋을 것 같고, 70대니까 80대, 80 넘어서 앞으로는 10년 이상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조상의 운도 공줄이 센 사람들은 그만큼 풍파를 다 막아. 그래서 말년이 잘 산다 소리 나오거든.
음. 음.
그래서 이분도 따지고 보면은 지금 말년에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굉장히 겸손하고 굉장히 예바르고 동바르다, 그치?
맞습니다. 인터뷰 하실 때 내용을 들어보면 본인의 살았던 그 인생의 고력이 다 담겨져 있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을 하시죠.
와, 근데 영화 할 때 진짜 멋있더라. 와, 나는 뭐, I, 뭐, I can I, 뭐, do you, 뭐, one, 뭐, 와,
진짜요. 나도
<laughs>
이게 안 되던데. 영화 한 사람 진짜 부러워.
네.
아유,
70 넘게도 이렇게 영어를
그리고
진짜.
그것도 센스 있게, 유머 있게 센스 있게
지금도 공부를 하신대요.
오.
하시는 능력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네. 자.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laughs> 네.
존경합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신나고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